대학의 우수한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우리 동네 주민센터에서 만나볼 수 있는 은평 1동 1대학. 은평 1동 1대학은 은평구에 있는 16개 동과 전국의 대학들이 함께 동별 특화 평생교육 프로그램을 기획하고 운영하는 사업입니다. 지금부터 역촌동의 은평대학을 소개합니다.
네, 역촌동 같은 경우 인구가 현재 44,000에서 5,000 사이를 오가고 있는데요. 은평구 내에서도 가장 복지 대상자가 많은 동입니다. 그래서 단순히 복지에 대해서 그동안 저희가 관심을 가지고 있었는데, 저희가 이번 기회에 사회공헌이나 시민사회에서 저희가 주민으로서 ESG를 배우고 실천할 수 있는 그런 기회로 삼기 위해서 이번 1동1대학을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수업이 15강이나 되는 장기간 저희가 1동1대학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많은 주민들이 참여할 수 있을까 좀 고민이 많았습니다. 그런데 다행히도 저희 이번에 52분이 신청을 해주셨고 한 40분 정도가 수료를 하게 될 것 같은데요. 이거는 저희가 예상했던 것보다도 좀 많은 성과를 거뒀다고 보고 일반 주민들이 많이 함께 했다는 것의 의미가 크다고 보고요. 단순히 이번 수료에 그치지 않고 배웠던 걸 지역에서 실천할 수 있는 방법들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고민하고 있고 구청에서도 많은 지원을 부탁드리겠습니다.
ESG는 원래 시작은 기업체가 좀 환경을 생각하면서 물건도 만들고 물건도 팔고 그래라 라고 하는 기업체가 가지고 있는 비재무구조의 세 개의 목표를 달성하게 하기 위해서 만든 건데, 저는 이 ESG를 사회 모델이라고 부르면서 사회복지 분야에서 일상에서 일반 시민들이 ESG를 실천할 수 있도록 안내하자라는 차원으로 널리 퍼뜨리고 있습니다. 이화여대 사회복지학과 교수님 전원이 다 와서 한 번씩 강의를 하셨습니다. 우리 역촌동 그 구민들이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개념이기도 하지만 또 어찌 보자면 많이 들어는 봤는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는 이 ESG에 대해서 우리 역촌동 주민들이 제가 볼 때는 서울시에서 가장 빠르게, 가장 먼저, 가장 열심히, 가장 제대로 실천을 해 나가는 그런 주민들이 아니실까 싶습니다. 역촌동 주민들께서 ESG의 아주 좋은 리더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저는 실천 현장에서 일하는 실제 사회복지사이고요. 아동 생활시설에서 근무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열심히 배워서 우리 아이들한테 ESG를 알려주고 싶어서 교육에 참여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제가 사는 역촌동에서 좋은 프로그램이 있어서 신청을 하게 됐고요. 무료여서 사실 조금은 기대를 안 했었는데 막상 참여해서 보니 이화여자대학교 교수님들이 퀄리티 있는 강의를 해주셔서 매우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한 번도 빠지지 않고 수업에 참여했고요. 앞으로도 계속 빠지지 않고 잘 참여할 예정입니다. 교육과정에서 배운 것들을 우리 아이들과 열심히 실천해서 우리 사회 그리고 앞으로 다음 세대를 살아갈 우리 미래의 아이들한테 좋은 지구를 물려줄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